시즌2에 새롭게 합류하게 됐다. 캐스팅 소식 들었을 때 진영 씨 어땠나요?
일단 시즌 1을 너무 재밌게 봤었기 때문에 같이 함께 한다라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럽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촬영을 하면서 또 스케일과 또 감독님의 이제 연출과 이런 걸 딱 봤을 때 아, 이건 잘 될 수밖에 없겠다 하면서 계속 그 기대감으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기대감 계속 촬영하면서 지금 오늘 이제 현장에 기자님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해외 기자님들을 위해서 지금 온라인으로도 생중계가 되고 있는데요. 온라인으로 이제 생중계 될 때 진영 씨가 잡힐 때 우리 송강 씨랑 이진욱 씨가 함께 잡히고 있잖아요. 정말 이 원샷은 은혜롭네요. 제가 이렇게 밑에 이제 화면을 잠깐 봤는데 세 분이 동시에 잡히는데 예, 놀랍네요.
저도 거기 들어가는 건가요?
지금 들어와 있었어요. 못 보셨나요? 예, 잠시 후에 다시 만나보시기 바라겠고, 자, 유오성 씨. 네. <laughs>
<laughs>